레이드 유저 놀이터 카페 보니 드래곤 어려움 10층 니샤크랑 2인 쫄작하는 성공한 영상들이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도 가지고 있는 챔피언들 이것저것 해봤거든요. 이렇게 많이 해봤는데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세팅은 내 거 기존 세팅에서 하나도 안 바꿨습니다. 그냥 챔피언만 넣어가지고 이렇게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실패한 것들, 딜러들 있죠. 딜러들 이렇게 넣으면은 다 실패합니다. 요 니샤크가 드래곤 어려움 7층에선 100% 성공하거든요. 이렇게 쫄작으로 하면은. 그런데 10층에서는 1, 2라운드에서도 죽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스한테는 거의 죽습니다. 성공률이 한 10%, 20% 되나? 거의 죽습니다. 그래서 10층에서 못 돌립니다. 3라운드까지 보스까지 혼자 가면은 거의 죽습니다. 그래서 보스에서 같이 싸울 수 있는 챔피언, 그런 구성으로 해야 내건 됩니다. 먼저 니샤크 챔피언부터 보겠습니다. 불멸이랑 신생셋 입고 있고요. 총 능력치는 HP가 73,000, 디펜스가 3100, 속도가 247, 그 다음에 저항이 367, 명중이 540. 그 다음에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 그 다음에 스킬에서 축복, 유황, 5성입니다. 그래서 요거 데미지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7층에서 하면은 2분 정도 나오거든요. 여기는 10층에서 먼저 딜러들은 다 안 되고요. 이런 딜러들, 요거 아르만즈도 안 됩니다. 3라운드 보스에서 금방 죽어가지고 얘 혼자 싸웁니다. 그러면은 깨기가 좀 힘들고요. 3라운드에서 같이 싸울 챔피언들, 먼저 미스랄라, 요거는 됩니다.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미스랄라 통찰 세트 2개, 명중 세트 하나, 총 능력치는 HP가 56,000, 디펜스가 3,800, 속도가 291, 저항이 288, 명중이 713. 근데 이 저항은 저항 더하기 명중이 저항입니다. 패시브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잘 버티게 하는 게 디펜스 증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강화랑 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버팁니다. 그리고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 그러면 보겠습니다. 시작.
네, 이렇게 미스랄라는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드랭을 넣어보겠습니다. 드랭은 신생이랑 불멸셋 입고 있고요. 이거는 모래악마랑 아이스골렘에서 쫄작을 하고 있습니다. 총 능력치는 HP는 75,000, 디펜스는 4100, 속도 229, 그 다음에 저항이 456. 스킬은 HP 소모 챔피언이고요. 그리고 A3가 체력을 균등하게 회복시켜 주거든요. 이게 생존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축복은 유황 육성입니다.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 이것도 보겠습니다. 시작. 네, 이렇게 겨우 성공했습니다. 그래도 HP 소모 균등이 도움이 많이 되죠. 이번에는 스탈투스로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원래 드래곤 10층에서 사용하는 챔피언입니다. 그냥 보스에서 버티기만 하면 보스가 죽습니다. 불멸이랑 신생셋 입고 있고요. 스킬 중에 요거 passive 독 debuff를 자신에게 부여하려 할 때마다 해당 debuff를 공격자에게 반사합니다. 이것 때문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총 능력치는 HP가 83,000, 디펜스가 4,700, 속도가 191. 그 다음에 명중이, 이건 명중은 거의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 그리고 스킬 중에 여기 stun이 있거든요. A2 모든 적을 두 번 공격합니다. Stun. 스킬은 다 안 배워졌고요. 이것 때문에 1, 2라운드 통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3라운드에서는 버티고 있으면 보스가 죽고요. 시작. 네, 이렇게 잡았습니다.
다음은 해골병을 해보겠습니다. 해골병. 해골병은 돌가죽 셋을 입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킬 중에 여기 어택 감소랑 쉴드가 있습니다. 어택 감소, 쉴드, 지속치유도 있고요. 그리고 얘가 대신 맞아주거든요. 단일 타격으로 때리는 거는 대신 맞아줍니다. 여기 패시브 때문에. 총 능력치는 HP가 10만, 디펜스가 3900, 속도는 아주 느리고요. 그 다음에 이건 아레나에서 사용하는 챔피언입니다. 그 다음에 명중이 360, 저항이 320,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 이거는 좀 불안하게 성공했거든요. 실패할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성공을 했네요. 그 다음에 성공한 게 토르민 성공했습니다. 챔피언, 요거는 아레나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돌가죽 셋 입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킬 중에 여기에 버프를 훔치거든요. 여기에 어택 증가 버프를 훔쳐서 도움이 됩니다. 총 능력치는 HP가 51,000, 디펜스가 4,000, 속도가 189, 그 다음에 저항이 299, 명중이 533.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 시작. 네, 이렇게 깼고요. 토르민 1, 2라운드에서도 도발이랑 동결 때문에 도움이 되죠. 이번에는 파이시온 넣어보겠습니다. 파이시온 챔피언 부활러고요. 버프가 많아짐에 따라서 받는 데미지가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디버프 제거도 있고 디버프 차단도 있고요. 치유도 있고 부활도 있고. 그래서 신생이랑 탄성셋 입고 있고요. 총 능력치는 HP가 98,000, 디펜스가 3200, 속도가 207, 그 다음에 저항이 494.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습니다. 시작.
네, 이렇게 깼고요. 이번에는 브로고니로 보겠습니다. 이거는 뒷받침이랑 탄성 세트 입고 있고요. 이거는 스킬이 쉴드가 아주 좋습니다. 제거되지 않는 쉴드, 총 능력치는 HP가 10만 3천, 디펜스가 2900, 속도가 228. 그 다음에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습니다. 시작. 네, 이렇게 깼고요. 이번에는 알바트리온, 브로고니랑 좀 비슷하거든요. 알바트리온, 이것도 제거되지 않는 쉴드도 있고요. 디버프 차단, 디버프 제거, 그 다음에 디펜스 증가 그런 게 있습니다. 그 세트는 의료음 강건 속도 세트, 저항 올려주는 세트이죠. 그 다음에 총 능력치는 HP가 99,000, 디펜스가 2900, 속도가 272, 저항이 430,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 시작. 네, 이렇게 깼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챔피언은 다 해봤거든요. 실패한 챔피언들은 딜러들은 다 죽었고요. 그 다음에 아르만즈도 죽었고요. 이렇게 손오공 같은 딜러, 크로남도 죽었고요. 이것도 세트가 몸이 약합니다. 크로남도 죽었고, 요 타투라도 안 되더라고요. 요거는 이것도 보호하는 게 있거든요. 디버프 차단, 디펜스 증가, 그 다음에 절대장막 있는데 이것도 안 되더라고요.
이런 거 다 죽고, 이거는 성공하고, 그 다음에 우코 디버프 제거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부활도 있고, 이것도 신생 불멸셋 잘 입혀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안 됐습니다. 요걸로는 안 됐습니다. 총 능력치가 HP가 66,000, 디펜스가 3000, 속도가 235, 명중이 460, 돌가죽 셋. 요거로는 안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엘바도 안 됐고요. 엘바 신생 불멸셋 입히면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항 높이는 셋을 입혀놨습니다. 그래서 체력을 회복을 잘 못합니다. 총 능력치는 HP가 68,000, 디펜스가 3400, 속도가 254, 저항이 672. 요거는 실패. 그 다음에 에믹은 안 해봤거든요. 불멸이랑 속도셋, 그 다음에 요거 카자르는 안 되더라고요. 신생이랑 저항셋 입고 있거든요. HP가 49,000, 디펜스가 3100, 속도가 227. 그 다음에 이것도 디버프 제거랑 지속 치유 요게 있는데 요거는 하다가 실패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르탁도 유물만 좋으면 성공할 것 같거든요. 근데 유물이 별로라서 실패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택 감소가 있거든요. 어택 감소. 그래서 드래곤 공격력을 좀 약하게 하는데 실패했습니다. 총 능력치는 HP가 64,000, 디펜스가 3000, 속도가 247, 명중이 458, 신생이랑 통찰셋 입고 있습니다. 정도 해봤고요. 지금 요거를 안 해봤는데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에믹은 안 해봤거든요. 에믹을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불멸이랑 속도셋 입고 있고, 스킬은 쉴드도 있고 불사도 있고 그럽니다. 생존에 좀 도움이 되겠죠. 총 능력치는 HP가 109,000, 디펜스가 2500, 속도가 252, mastery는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시작.
스킬이 좋아가지고 1, 2라운드 조롱도 있고 쉴드도 있고 불사도 있고 그러죠. 그리고 스킬 대기 시간 1턴 감소가 있어가지고 니샤크가 스킬을 더 빨리 쓰네요. 지금까지 여러가지 챔피언을 해봤거든요. 성공한 챔피언들 이런 거 세팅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실패한 챔피언들도 유물이 안 좋아서 실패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것도 감안해서 한번 세팅해 보시기 바랍니다.